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그 야인이 어, 나와 있는 곳은 강원도 정선의 어느 한 골짜기에, 자, 이 멋진 계곡을 한번, 가을산의 계곡을 한번 어, 연출해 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지금 그 나왔습니다만은, 자, 가을도 어, 가을이지만, 자, 이 쓸쓸해 보이는 이 계곡에, 자, 정말 그 어, 상경이나 계곡, 가을산이 어, 쓸쓸하다고는 하지만, 아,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자, 가을의 상경도, 아, 이렇게 그, 아, 발로 뛰지 않고, 어, 찾아다니지 않으면 이렇게 멋있는, 어, 상경도, 어, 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오늘 그 야인이, 자, 이 높은 전망대 이렇게 올라와서, 어, 그래도 정선에서, 어, 그 유명하다는, 어, 기계곡, 어, 기계곡을 찾아서, 자, 이렇게 와서 한번 또, 어, 영상에, 아, 이렇게 한번 그 담아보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제 햇볕이, 어, 반대 방향에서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비치니까, 아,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야인이 여기를, 어, 타고, 아, 지금 높은 데까지 한번 올라가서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 여기는 길이, 아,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가을이 가을인지라, 자, 아침에 기온이 영상 이 도까지, 이 도에서 일 도까지, 아, 이렇게 그 떨어져 있었습니다만은, 자, 지금은 그 해가 이렇게, 어, 쨍쨍 비치니까 조금 그 기온이 많이, 어, 좀 좋아지지 않았나 하는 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은 기온이 많이 올랐습니다. 기온이 많이 올라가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 고지대를 쓸쓸한 가을산을, 자, 재고 어, 계곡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 올라오긴 올라왔습니다만, 아, 아, 숲이, 아, 숲이 가로막아서 아, 좀 가기가 아, 그렇습니다. 자, 이 강원도의 산길은, 자, 숲길을 어, 이렇게 걸어도 아, 정말 갈수록 갈수록 험합니다만은, 자, 이쪽에는 아, 여기에서는 별로 아, 연출할 수 있는 곳이 아, 아무도 아, 아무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하하, 길이 여기에서 딱 막혀버리네. 길이 여기에서 막힌다. 아, 길이 여기에서 막히면 또 아하. 아, 그렇다면 다시 돌아 나가야지. 방법이 없네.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아하, 이야, 이거 뭐. 아하. 자, 시청자 여러분, 아, 가을 산과 아, 계곡에 흐르는 물, 자, 그리고 어, 가을에 새파란 이 하늘, 자, 이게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하늘과 계곡, 물, 자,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아, 멋있는 아, 그림을 이렇게 아, 보여주긴 합니다만은, 자, 가을산은 언제 봐도 아, 이렇게 낙엽이 무수하게 어우러지고 하는 이 가을산 언제 봐도 쓸쓸하기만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아이니, 자, 여기 그 또 나가는 길도 없고 해서 다시 아, 후퇴를 해서 아, 좋은 것을 한번 또 찾아서 아, 연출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용하고 아담한 이 산기슭, 아, 정말 정말 공기 하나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흐르는 물도 자, 이렇게 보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자, 강원도에는 어디 가도, 아, 어딜 가도 이렇게 그 흐르는 물들이, 아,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자, 이 계곡에서 흘러내려가는 이 물들, 아, 정말 참 자연은 신비하고, 아, 보면 볼수록, 아, 신기하다는, 아, 그런 생각밖에, 아, 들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야인이, 자, 여기서 요거는, 아, 이 영상은, 자, 여기에서, 아, 마무리를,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